삼백구십이 년 고구려는 위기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십팔 세의 젊은 광개토대왕이 아버지 고국양왕의 뒤를 이어 즉위하지만 귀족들의 반발과 백제 후연의 위협 속에서 왕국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에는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죠. 이 불꽃이 고구려를 어떻게 바꿀 것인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즉위 초기 광개토대왕은 신하들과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백제의 침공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신하들은 굴욕적인 평화를 주장했지만 왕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직접 전장에 서겠다. 이 결정은 고구려의 운명을 바꾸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의 군사적 재능이 빛을 발할 때가 왔습니다. 삼백구십오 년 비류수 전투에서 광개토대왕은 백제군을 맞아 전술적 천재성을 발휘했습니다. 지형을 이용한 기습작전으로 적을 포위했고 직접 선두에서 싸우며 사기를 끌어올렸죠. 이 승리로 고구려는 위기를 벗어나며 왕의 군사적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백제는 더 이상 가볍게 볼 상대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승리 후 광개토대왕은 군대를 근본적으로 개혁했습니다. 철제 무기를 대량으로 보급하고 기동성 높은 기병대를 강화했죠. 이제 그의 목표는 요동과 한반도 북부 정복이었습니다. 강한 군대가 나라를 지킨다는 그의 신념 아래 고구려 군대는 점차 동아시아 최정예 부대로 변모해갔습니다. 광개토대왕은 북방의 거란과 숙신족을 상대로 혹독한 겨울작전을 펼쳤습니다. 추운 날씨를 역이용한 기습 공격으로 적을 물리치고 철통 같은 방어선을 구축했죠. 이 승리로 고구려는 북방을 안정시키고 남쪽에 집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제 왕의 눈은 백제로 향했습니다. 삼백구십육 년 광개토대왕은 백제를 상대로 대규모 공세를 펼쳤습니다. 한강 유역 오십팔 개 성을 점령하며 남방 패권을 장악했죠. 백제 아신왕은 항복하며 평화를 요청했습니다. 이 전쟁으로 고구려는 한반도 중부의 풍부한 자원과 전략적 요충지를 확보하며 동아시아 강국으로 발돋움했습니다. 광개토대왕은 신라와 형제맹을 체결하며 외교적 안정을 꾀했습니다. 왜구의 위협에 공동 대응하고 백제의 재기를 막기 위한 협력이었죠. 이 동맹으로 고구려는 남쪽 국경을 안정시키고 문화 교류의 길을 열었습니다. 이제 왕은 번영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 내부 개혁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광개토대왕은 평양 천도를 준비하며 고구려의 문화적 정체성을 재정립했습니다. 불교를 장려하고 한문화를 수용하는 동시에 고유의 전통을 지켰죠. 농업 기술을 발전시키고 행정체계를 개편하며 백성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통치는 이제 전쟁에서 평화의 건설자로 변모하고 있었습니다. 사백십삼 년 광개토대왕은 북위와 송나라의 사신을 파견하며 대등한 외교 관계를 수립했습니다.
고구려는 이제 명실상부한 동아시아 강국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의 뛰어난 리더십 아래 고구려는 최대 영토를 확보하고 정치, 군사, 문화적으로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불과 이십여 년 만에 이룬 성과였습니다. 사백십삼 년 삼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광개토대왕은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짧은 통치 기간 동안 그는 고구려를 완전히 변모시켰습니다. 백성들은 위대한 지도자를 잃은 슬픔에 잠겼지만 동시에 그가 남긴 유산은 영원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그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장수왕은 아버지의 비문을 준비했습니다. 광개토대왕비는 그의 업적을 영원히 기록했습니다. 고구려는 그의 통치 아래 동아시아 최강국으로 우뚝 섰고 이 성취는 후대까지 이어졌습니다. 비록 짧은 생이었지만 그의 혁신적인 리더십과 전략 비전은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기억하는 광개토대왕은 어둠 속에서 고구려를 빛낸 영원한 불꽃이었습니다.